일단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 집에 있었지 않았어요. 노래방 가거나 막 새로운 곳 구경하거나 매일 막 한식 먹으러 가거나 막 어, 나 <laughs> 그때는 진짜 진짜 스위스 가야 된다고 했을 때 너무너무 가기 싫었어요. 매일 울었고 약간 친구들이 보고 싶었고 그리워했고 스위스에 있었을 때 너무 힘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거주한 미국 독일 혼혈인 백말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백말숙인가요?
제 부산 이름입니다. <laughs> 부산 친구들이나 만난 사람들 다 말숙이라고 하니까 그냥 말숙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 오기 전에 독일이랑 미국에 살아왔습니다.
한국에 대한 인식, 이미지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초등학교는 독일에 다녔지만 우리 초등학교 국제학교라서 한국인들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한국에 대해 조금 알았어요. 초등학교 때 한국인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 친구들 다 엄청 이쁜 연필 샤프 있었거든요. 샤프, 지우개 그런 거 엄청 귀여운 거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대해 생각했으면 연필, <laughs> 지우개 막 귀여운, 엄청 귀여운 그런 거 갖고 싶은 물품. 아버지가 외교관이라서 다른 나라로 가서 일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나라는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외교관마다 오픈 포지션 있으면 그거 선택하는 거예요. 약간 나라 아니면 수도? 미국 외교관들이 보통 일하기 선호하는 나라 있겠죠. 그 나라 아니면 그 도시에서 일하고 싶으면 선택할 수 있어요. 리스트가 있거든요. 첫 번째 선호, 두 번째 선호, 세 번째 선호 이렇게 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어렸을 때부터 한국 가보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선호는 서울, 한국. 그 이유는 일단 어렸을 때부터 친한 친구 한국인이었고 학교도 잘 되어 있었고 문화도 괜찮고 안전하고 약간 우리 가족으로 가기 때문에 가끔씩 외교관들이 무서운 위험한 나라도 가잖아요. 그래서 위험한 나라로 가면 가끔씩 막 가족 없이 가야 돼요. 근데 우리는 아직 어렸으니까 학교 안전감 그런 거 다 신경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선호는 한국이었고 됐기 때문에 한국으로 이사 왔어요. 아버지가 우리 갈 거라고 하셨을 때 제가 너무 어려워서 이해가 힘들었어요. 약간 우리 이사 가나? 다른 나라이구나. 한국 그때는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 진짜 몰랐거든요. 저도 그냥 아시아에 있는 줄 알았는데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약간 중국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했고 그때는 이천오 년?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인 것 같고, 그래서 연필, <laughs> 지우개 아니 친구들의 소개해줬던 것만 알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일단은 한국 가기 전에 한국어 배워야 되기 때문에 한국 이사하기 전에 독일에서 미국 가서 한국어 배우고 나서 일 년 동안 그 다음에 한국으로 이사 갔어요. 왜냐면 미국에서 엄청 큰 언어 교육원 있거든요. 모든 외교관 거기서 가서 언어 배우고 나서 그 나라로 가는 거예요. 약간 외교관의 언어 배우는 방식 다르기 때문에 독일에 있었을 때 조금 기대감이 있었고, 왜냐면 친구, 한국 친구들이 또 있었기 때문에. 미국에서 이제 일 년 살다가 이제 바로 한국으로 왔을 때 서울 미국 부대 안에 살았거든요. 용산기지에서 가족들이랑 삼 년 동안 살았어요. 거기 안에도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고 영화관도 있고 막 쇼핑도 하고 그런 거 다 거기 안에서 했거든요. 제가 비행기에서 처음으로 도착했을 때 이런 느낌이었어요. 와, 나 아시아 있다? 나 아시아에 있어? 아시아? 이렇게 멀리 왔구나? 막 이렇게 멀리 왔어? 꿈 같았어요. 너무 달랐으니까 맨 처음으로 나갔을 때 명동 갔어요. 가서 그때는 와, 간판도 많고 막 소리도 막 음악도 막 팡팡 이렇게 막 많고, 막 제일 좋았던 거는 스티커 사진. 스티커 사진 찍으러 갔을 때 그거는 너무 신기했고 너무 좋았어요. 그랬습니다. 삼 년 뒤에 이제 원래는 한국에서 이 년 동안만 있어야 됐었는데 아버지가 저를 그 당시에 한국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떠나기 싫고 약간 너무 너무 좋았어요, 내 삶. 그래서 아버지 그거 보고 결심했어요. 일 년 더 있자. 근데 일 년 더 있기 위해 아버지가 이제 이라크 가서 일하러 가야 돼요. 혼자서. 우리 나머지 가족들이 다 한국에 있을 수도 있기 위해. 그래서 그거는 아버지가 일 년 동안 포기하고 우리에 위해. 그래서 한국에 일 년 동안 더 살다가, 그래서 그거는 너무 일단 너무 감사하고, 스위스 가야 된다고 했을 때 너무너무 가기 싫었어요. 이제 스위스 가서 제 삶을 엄청 변화했어요. 약간 백팔십 degrees 변화했어요. 그것 때문에 너무 슬펐고 항상 울었고 매일 울었어요. 제가 처음 스위스로 이사 갔을 때 매일 울었고 약간 친구들이 보고 싶었고 그리워했고 스위스에 있었을 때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 너무 달라서 스위스에 있던 고등학교도 엄청 작았고 친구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 약간 사귀기도 <laughs> 싫었고 그냥 한국 너무 그리워해서 우울증 걸렸어요. 일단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 집에 있었지 않았어요. 매일 어디 나가서 친구들이랑 놀러 가거나 막 노래방 가거나 막 새로운 곳 구경하거나 맨날 있었어요. 어떤 계획, 어떤 약속 있었고 매일 막 한식 먹으러 가거나 뭐 어, 나 <laughs> 그때는 진짜 진짜 하는 게 많았어요. 부모님 저를 보고 미안했죠. 아빠를 엄청 많이 미안했죠. 미안하기 때문에 겨울에 혼자서 한국으로 보내줬어요. 그냥 여행으로. 그래서 가족들이 다 한국 그리워했지만 특히 제가 너무 그리워해서 고이 때 부모님 이제 여행하러 보냈어요. 혼자서. 졸업하고 나서 대학교 신청했을 때 한국 대학교 신청했어요. 근데 부모님 반응이 없었어요. 그냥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일단 가족들이랑 사는 것은 비교를 하자면 가족들이랑 하니까 더 편하잖아요. 돈 고민도 <laughs> 필요 없고 월세 이런 거 혼자 살면 이제 돈도 고민해야 되고 외롭고 그거 좀 구별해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부산에 사는데 일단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부산에 대한 로망 같은 거 있었거든요. 사투리 때문에.
만다 그래 산노. 만나 그랬었노. 와, 따라와.
로망 같은 거 있었기 때문에 그냥 한번 살아보고 싶었고 이제는 삼 년 돼서 너무 만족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거기 살이. 두 가지. 일단은 바다가 있고 호수, 강 다 있고 약간 자연 많기 때문에 힐링이 돼요, 맨날. 두 번째는 정. 부산 정 진짜 장난 아니에요.
부산 사투리 한마디 뭐
오빠야 아니야. <laughs> 오늘은 한국이 그리워서 다시 돌아온 저 백말숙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무슨 사투리 해야 하노? 잠깐만. 개안나. 아니야. <laughs>